자, 먼저 흰색 상의에 대연킴스 볼링장 윤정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윤정현 선수는 백칠십육 센티미터, 구력 십구 년이고요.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사랑 클럽이네요. 네, 첫 번째 프레임.
네. 침착하게.
자, 첫 프레임입니다.
아.
어, 이렇게 되면 세 핀이 남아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투구를 하는 순간 볼이 더덩하면서 바운딩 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 엄지가 좀 빨리 빠지면서 우측으로 밀려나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네.
어, 헤드핀을 맞추지 못했고요. 우측에 십 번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 wash-up 모양의 핀이 남아 있습니다.
저는 오늘 중계를 하면서 뭔가 이 코오롱 스포렉스 쪽에 운이 따르고 있다 이런 느낌이 들어요.
네.
네.
그렇죠. 실력도 실력이지만 뭔가 또 그런 기운이 있죠.
그러니까 윤정현 선수가 이런 지금 오, 나이스 플레이!
<laughs> 오!
정말 멋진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laughs>
연 스트라이크보다 더 멋진 플레이예요.
네. 맞습니다.
야, 왜 우리가 일 위 팀인가를 보여주고 있어요.
첫 번째 네, 첫 번째 투구였기 때문에 부담 없이 또, 어, try를 한번 해본, 어, 상황이에요.
예. 예. 네네. 음, 네. 야, 이 스페어를 처리하는군요. 스플릿을 처리했기 때문에
네.
최지호 선수의 모습이죠. 코오롱 스포렉스 백팔십칠 센티미터 구력 사 년 첫 번째 프레임. 최종 결승전 첫 프레임.
어. 아.
스트라이크가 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요. 아홉 개 핀 쓰러졌고 핀 하나가 남았습니다.
네. 한 두 쪽 정도 더 우측으로 빠져나갔었어야 했습니다.
네.
하지만 또 최지호 선수 같은 경우는 스피드와 회전이 많은 선수이기 때문에 힘으로 자신이 원하는 지점까지 볼을 충분히 뽑아냈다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어요.
네네. 네. 코오롱 스포렉스 최지호, 김진우, 서영석, 이성록, 전상용 이렇게 다섯 명의 선수로 지금 최종 결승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최지호 선수가 첫 프레임에서 스페어 처리 편안하게.
어, 그렇죠.
네, 스코어.
<laughs>
다들 이제 욕심이 생길 수 있거든요.
<laughs>
예, 삼 위도 꺾었죠. 이 위도 꺾었죠. 네.
네.
하지만 쉽게 자리를 내주질 않습니다. 대연킴스 볼링장 두 번째 박무건 선수입니다. 박무건 선수가 오늘 출전한 선수 중에서 가장 구력이 짧아요. 이 년이에요.
네.
예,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헤드핀을 마-, 못 맞췄어요.
여섯 개. 네. 결승전이라고 해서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행진이 이어지면서 빵빵 터지는 어떤 그런 경기를 기대했습니다만 양쪽 모두 아주 차분하게 경기를 가져가고 있군요.
맞습니다. 지금은 어떻게 보면 탐색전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전반. <laughs>
구력이 이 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박모원 선수가 최고 점수가 이백이십사 점, 최저 점수가 백칠십사 점, 그래서 준결 에버리지가 백구십사 점이에요. 네.
네, 준결 에버리지 구력 이 년에 백구십사 점이면 정말 잘한 거죠.
높은 점수죠. 그렇죠.
네.
네. 자, 이제 무더기 핀이, 아, 그렇죠.
아, 저렇게 되거든요.
늘 김경희 해설위원께서 이 부분을 강조하고 있잖아요.
네.
그죠? 아, 결국 두 핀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하지만 서로 네, 다독여주면서 팀전이기 때문에 화이팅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제 코오롱 스포렉스 두 번째 프레임 서영석 선수입니다. 오늘 서영석 선수는요, 소리 없이 자신의 역할을 해내고 있어요. 네.
네.
서영석 두 번째 프레임.
원투 쪽으로 가는.
오, 스트라이크.
네.
상대는 오픈이죠.
아.
자신들은 스트라이크죠. 이거야말로 정말 최고 아니겠어요?
맞습니다.
네.
네, 원쓰리로, 어, 오른손 볼러 같은 경우는 원쓰리로 라인을 잡습니다. 하지만 원투 쪽으로 넘어갔다고 해서 스트라이크 아닌 게 아니거든요. 네, 행운의 스트라이크이기 때문에 더 좋아할 일이에요.
네.
네.
자, 이제 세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갑니다. 대연킴스 볼링장 최서윤 선수입니다. 구력이 십칠 년이고요. 슈퍼파운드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최서윤 선수.
세 번째 프레임.
어, 뭐죠?
일곱 번, 어, 일곱 개의 핀이 쓰러졌어요. 네.
지금, 어, 왼쪽 레인에서 대연킴스 볼링장 팀 선수가 세 번을 투구를 했는데 세 번 다 헤드핀을 맞추지를 못했습니다.
그렇죠.
볼이 빠르게 지금 빠져나가면서 백엔드 부분에서 반응을 충분히 해주지를 못했는데요.
네. 지금 세 핀이 남아있어요. 네.
네, 어, 레인의 문제인 건지 지금 선수들의 지금, 어, 샷의 문제인 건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은 스페어 처리.
대연킴스 볼링장 에이스 클럽.
네.
네, 최서윤 선수. 꼭 잡아야 됩니다. 핀 세 개. 아, 다행입니다.
그렇죠.
어, 다행이에요.
네.
여기서 만약에 또 한 번 실수가 나오게 되면 초반의 분위기 걷잡을 수 없이 무너집니다.
맞습니다.
네.
네. 다섯 명의 선수가 <laughs> 한꺼번에 무너질 수가 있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아, 그럼요. 네.
네.
뭐 코오롱 스포렉스는 지금 현재 순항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이성록 선수죠? 네, 이성록 선수. 백칠십삼 센티미터, 구력 십오 년, 십오 파운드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왼손 볼러인데요. 여기 성공하면 더블이에요. 자, 와, 더블이에요.
아! 아, 이성록 선수 초반부터 기선을 제압하겠다 하는 더블을 만들어냈습니다.
오, 네네. 자, 오늘, 네, 오늘은 꼭 일 등을 하고 말겠다는 네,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자세가 아주 낮아요. 네.
이성록 선수가요. 네. 사직동 코오롱 스포렉스 볼링장. 네. 자, 이제 대연킴스 볼링장의 네 번째 프레임입니다. 백영민 선수죠. 백육십구 센티미터, 구력 십 년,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돌아줘야죠.
살려야 됩니다.
돌아줘야죠.
오, 이상하게 스트라이크가 안 나오네요.
어, 얇아요. 스트라이크 안 나오고요. 이상하게 지금 계속 얇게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선수들이 지금, 어, 연습 프레임 때 투구를 해보고요. 또 다른 선수들이 치는 모습을 봤을 때 마지막 백엔드 부분에서 반응이 강하게 들어가는 것을 계속 보고 라인을 조정을 해서 지금 투구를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드네요.
네. 여덟 개 핀 쓰러졌고요. 두 핀이 남아 있습니다.
네.
네 번째 프레임. 스페어 처리 두 핀. 펜스 커버.
네.
그렇죠. 어, 대연킴스 볼링장은 큰 욕심 부리지 말고요. 어, 일단 자기가 어, 플레이하는 그 프레임에서만큼은 그렇죠.
최선을 다해야 되겠죠.
실수 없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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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스트라이크가 아니더라도요.
맞습니다. 아직 기회는 많습니다.
야, 그런데 말이죠. 이 네 번째 프레임에 코오롱 스포렉스 지금 최고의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는 김진우 선수가 나왔습니다.
<laughs> 네.
이 선수 오늘 모두 다 스트라이크였어요.
아.
네.
맞습니다.
이번에도 만약에 스트라이크하면 터키인데요. 네 번째 프레임.
입댈 게 없는 샷을 보여주고 있는 김진우 선수.
자, 네 번째 프레임 다시 한번 스트라이크로 갈 것인지. 터키, 터키, 터키. 그러나 아, 이번에도 거의 스트라이크인 줄 알았어요.
아우!
네.
맞습니다. 어, 완벽하게 원쓰리로, 어, 투구가 됐습니다. 스트라이크 같은 지금 샷이었죠?
네, 아홉 개 핀 쓰러졌고요. 한 핀이 남아있습니다.
네.
십 번 핀.
십 번 핀을 충분히 잘 잡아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잡아야 되죠. 네, 잡아야 됩니다.
네.
앞에 더블까지 있었기 때문에 이걸 잡아야 점수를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네. 그렇죠.
네. 자, 김진우 선수가 십 번 핀. 아, 침착하게.
네.
아, 김진우 선수 오늘 아주 멋져 보이는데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laughs> 네.
이런 안정적인 샷을 해주는 선수가 있으면 팀원들이 안정이 되거든요.
그렇죠.
분명히 내 투구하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대연킴스 볼링장 백영철 선수입니다. 구력 이십 년, 백칠십이 센티미터, 십오 파운드의 볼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비오피 클럽입니다.
앵커로 충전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아, 스트라이크가 한번 나와서 분위기를 바꿔줘야 되는데요. 네.
어, 지금 뭔가 이상해요. 왼쪽 레인이 이상한 건지 지금 선수들
어, 아니요. 백영철 선수도 고개를 지금 갸우뚱했거든요, 지금.
네.
네.
레인이 이상한 건지 선수들이 지금 뭔가 컨디션이 단체로 다 안 좋은 건지 어, 좀 그런 생각이 들 정도인데요.
네네.
일단은 어려운 핀이지만 한번 잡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오 번, 육 번 사이로 지금 통과를 시켜야 됩니다.
앞서 첫 프레임에서 예, 윤장현 선수가 또 멋진 스페어 처리 보여줬잖아요.
네.
그죠? 네.
오, 그렇죠. 아.
아, 자, 이렇게 되면요. 다섯 번째 프레임에서도 오픈이 되고 말았습니다.
네.
근데 문제는 다섯 번째 프레임에 <laughs> 전상용 선수예요.
네.
전상용 선수가 스트라이크 보여줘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전상용 선수가 스트라이크를 많이 치고 유명한 선수인데 오늘은 알 수가 없어요.
네.
<laughs>
그러니까요. 하지만 저는 스트라이크 나올 것 같은데요. 네.
아.
아니, 여섯 개 핀이에요. 네 핀이 나와 있어요. 지금, 지금 관중석이 다시 술렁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전상용 선수의 샷만 끝나면 지금 계속 술렁이고 있는데요.
네. 아니, 오늘 왜 저러지? 뭐 이런 <laughs> 지금 얘기들.
오늘 예, 지금 평소 때는 전혀 볼 수 없었던 전상용 선수의 실수를 모아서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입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네.
아, 세 핀 잡네요.
핀 하나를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지금 다섯 번째 프레임까지 지금 레인을 바꾸고 있는데요. 구십사 대 육십팔. 어, 코오롱 스포렉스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 레인을 바꾸고 난 다음에 과연 어떤 변화가 일어나느냐, 이걸 한번 지켜봐야 되겠어요.
네.
네.
<laughs>
왼쪽 레인에서 이제 코오롱 스포렉스가 투구를 시작합니다.
네.
그 첫 번째 주자는 최지호 선수입니다. 여섯 번째 프레임. 왜냐하면 대연킴스 볼링장 선수들이 이 지금 투구하는 이쪽 레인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었거든요. 네.
네, 많은 실수가 일어났었죠.
자, 그렇다면 최지호 선수는 어떤 투구를 선보일까요? 와!
아!
아니, 그런 불신을 한 방에 날려버렸어요.
네, 레인이 잘못된 게 아닌 것 같다 하는 샷이죠.
스트라이크입니다. 네. 야, 다들 보고 있습니까? 뭐 이런.
네.
네. 그렇다면 대연킴스 볼링장의 결국 박무건 선수가 어, 짧은 구력이지만 여기서 분위기를 한번 바꿔줬으면 좋겠는데요.
박무건 선수가 치고 최서윤 선수가 또 받침을 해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요. 아직 한 번도 스트라이크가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렇죠. 아, 약간 두꺼워요.
아, 여덟 개.
아, 약간씩 지금 아깝네요.
뭔가 될 듯 될 듯, 네, 연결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 두껍게 공략이 되면서 왼쪽에 사 번, 칠 번이 남은 상황인데요. 일단 스페어 처리를 하고 최소윤 선수에게 넘겨야 됩니다.
음, 그렇죠.
박무건 선수의 모습입니다. 약간 긴장된 듯한, 그러나 지금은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어, 안쪽이에요.
왼쪽 스페어, 아, 꺾였어요. 아, 그러니까 항상 이런 돌발 변수들이 딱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네.
네.
아, 어려운 핀을 미스했을 때보다 쉬운 핀을 미스했을 때 허탈함, 네, 더 큽니다.
허탈함. 네. 최종 결승전이라고 그래서 선수들이 더욱더 긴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네.
반면에 코오롱 스포렉스 선수들은 앞서 두 경기를 치렀잖아요. 그러면서 네.
그렇죠.
자, 이성록 선수가 준비합니다. 왼손 볼러죠. 자, 이성록 선수. 마치 야구의 언더핸드 투수가 던지듯이. 아, 스트라이크예요.
아!
아, 코오롱 스포렉스는요, 오늘 뭐 자신들의 어떤 그 기량 이상의, 그러니까 이게 이제 팀워크예요.
네.
팀워크.
그렇습니다.
그죠?
그리고 앞서 두 경기를 치렀기 때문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뭔가 여유가 있죠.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준결 일 위의 프리미엄이 그다지 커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네.
네.
맞습니다. 또 기다렸다가 마지막 한 게임을 치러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단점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덟 번째 프레임, 대연킴스 볼링장 최서윤 선수입니다. 과연 스트라이크가 한번 나올까요?
어.
아, 오늘은요. 오늘은 정말 이 대연킴스 볼링장 이 선수들은 생각하고 싶지 않는 그런 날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대연 킴스 볼링장을 대표해서 지금 선발된 선수들이 어렵게 힘들게 티비 파이널까지 진출을 했는데 오늘 좀 아쉬운 경기를 펼치고 있네요.
그러면 네. 자, 왼쪽에 핀 두 개가 있는데요. 핀 하나밖에 잡지 못했습니다.
핀만 잡고요.
아, 분위기가 완전히 지금 코오롱 스포렉스 쪽으로 넘어가 버렸습니다. 네.
네, 핀차가 급격하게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음, 네. 이제 아홉 번째 프레임. 그런데 여기서 나오는 선수가 김진우 선수군요.
네.
김진우 선수에게는 자비란 없다.
<laughs> 오늘 컨디션이 그야말로 최강인 선수죠.
<laughs> 네. 아, 그러면 네.
네.
계속해서 스트라이크 행진에다가 아홉 개, 그리고 스페어 처리. 네. 자, 아홉 번째 프레임입니다.
오! 바깥으로 빠졌어요.
긴장이 조금 풀렸나요? 네.
네, 아, 김진우 선수, 네, 마지막 자신에게 주어진 샷인데 일단 헤드핀을 맞추지는 못했습니다.
세 핀 남았습니다. 네.
원투 쪽으로 공략을 하면서 무난하게 스페어 처리할 것으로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김진우 선수. 오늘 사실 김진우 선수처럼 이렇게 플레이를 해줬던 선수들이 있었기 때문에 최종 결승전까지 선수들이 또 올라오지 않았습니까?
아, 네, 그렇죠.
네. 과연 여기서 아, 완벽합니다.
어, 첫 투구와 마지막 투구가 주목받기 마련입니다.
네네.
하지만 단체전 경기에서는 이, 삼, 사, 구 보이지 않는 또 숨은 주역들이 있기 때문에, 어, 이런 결과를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음. 네. 멋진 플레이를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는 코오롱 스포렉스. 반면에 대연킴스 볼링장 선수들은 자신들의 어떤 그 능력을 최대로 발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네.
아홉 번째 프레임 백영민 선수. 아, 정말 이상하죠, 그죠?
오.
네. 또다시 일곱 개 핀 그리고 세 개 핀이 남아 있습니다. 지금요, 여섯 번째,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육, 칠, 팔 프레임 모두 다 오픈이에요.
왼쪽 레인에서 어려움을 겪고 오른쪽으로 넘어왔는데 지금 오른쪽 레인에서 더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그런데 반대로 코오롱 스포렉스는 어, 왼쪽 오른쪽 가리질 않아요.
네.
네. 자, 두 핀만 잡았습니다. 오히려 이런 얘기하면 전상용 선수 입장에서는 좀 섭섭할런지 모르겠지만 지금 전상용 선수만 제대로만 한다면 코오롱 스포렉스는 완전체예요. 네.
네.
아, 아.
여유가 있어요, 지금. 왜냐면 핀차 많이 나거든요.
<laughs> 네.
<laughs>
하지만 자신이 에이스로서의 어떤 그 자존심.
맞죠.
네.
네. 장, 마지막을 장식을 해줘야 돼요.
이제 마지막 열 번째 프레임. 과연. 자, 힘차게. 열 번째 프레임.
아! <laughs>
자, 주먹을 불끈 쥐면서.
네.
네. 나 이런 사람이야.
핀, 그렇죠.
네, 바로 보여주고 있어요. 네.
핀차를 떠나서 전상용 선수의 자존심이 걸린 문제이기 때문에 지금 마지막 십 프레임을 아, 깔끔하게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러면 네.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 이제 코오롱 스포렉스는 어, 최종 우승을 마음껏 즐기는 네, 축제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거의 자, 네 번째 핀이고요.
아.
한 칠십 점 이상 벌어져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어, 코오롱 스포렉스도, 어, 마무리를 한다면 백구십 점대이기 때문에 그렇게 높은 점수는 아닙니다.
백구십 점 되죠. 그런데 대연 킴스 볼링장 같은 경우에 에버리지가 백팔십구 점.
상승 추세가. 네.
나이스 커버. 어, 완전히 이제 경기를 다 마쳤습니다. 백구십사 점이 되겠습니다. 백구십사 점. 이렇게 해서 최종 스코어 백구십사 대 백이십으로 준결 사 위 코오롱 스포렉스가 준결 일 위 대연 킴스를 꺾고요. 경기장 대항 오 인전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축하합니다.